전 세계 언론이 발칵 뒤집어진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중국 최대 그룹 회장이 이탈리아에서 벌인 어처구니 없는 행동이 전 세계에 생중계됐어요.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돈만 있으면 모든 게 해결된다고 믿었던 한 부부의 참담한 현실을 보게 될 겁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보시면 진정한 품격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실 거예요. 한국이 자랑스럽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어디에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상하이 최고층 펜트하우스에서 아침이 밝아옵니다. 여보, 이번 여행은 정말 특별할 거야. 중국 최대 그룹의 회장인 리젠이 거대한 옷장 앞에서 말했어요. 그의 아내 메이는 명품 드레스를 하나씩 꺼내며 대답했습니다. 당연하죠. 우리가 로마에 가면 모든 사람들이 주목할 거예요. 리젠은 100만 달러짜리 시계를 차며 자신만만하게 웃었어요. 콜로세움 앞에서도 우리가 제일 눈에 띌 거야. 메이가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목에 걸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돈이면 안 되는 게 어디 있겠어요? 두 사람의 머릿속에는 화려한 로마의 무대 위에 선 자신들만 그려져 있었어요. 명품 가방에는 현금 다발과 금붙이가 가득 들어갔습니다. 이 정도면 이탈리아 사람들도 깜짝 놀랄 거야. 리젠이 만족스러워하며 말했어요. 메이는 거울 앞에서 포즈를 취하며 상상에 빠졌습니다. 베네치아에서도 피렌체에서도 우리가 최고일 거예요. 부부는 서로를 바라보며 자신들의 성공을 자랑스러워했어요. 중국인의 위상을 제대로 보여줄 때가 왔구나. 리젠의 목소리에는 자부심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모르는 것이 하나 있었어요. 진정한 존중은 돈으로 살 수 없다는 사실을요. 메이가 마지막으로 보석 상자를 확인하며 말했습니다. 이제 정말 준비 끝이네요. 로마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공항으로 향하는 리무진 안에서 두 사람은 설렘에 가득 차 있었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상하이의 고층 빌딩들이 점점 작아져 갔습니다. 돌아올 때는 더 유명해져 있을 거야. 리젠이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어요. 하지만 그들이 예상치 못한 시련이 곧 시작될 예정이었습니다. 비행기가 이륙하는 순간까지도 두 사람의 자신감은 하늘을 찔렀어요. 과연 이들의 이탈리아 여행은 어떻게 될까요? 로마 피우미치노 공항에 도착한 리젠 부부.
Oh my God.
14시간의 긴 비행 끝에 드디어 꿈에 그리던 이탈리아 땅을 밟았습니다. 드디어 왔구나. 이제 우리가 주인공이야. 리젠이 기지개를 켜며 자신만만하게 말했어요. 메이도 명품 선글라스를 쓰며 우쭐해했습니다. 여보, 사람들이 벌써 우리를 쳐다보네요. 하지만 곧 첫 번째 시련이 찾아왔어요.
입국 심사대 앞에 선 리젠과 메이. 심사관이 여권을 받아보며 차분하게 물었습니다. 숙박 예약 확인서를 보여주세요. 뭘 또 그런 걸 요구해? 나는 돈이 많아. 리젠이 짜증스러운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심사관이 다시 정중하게 설명했습니다. 규정상 모든 관광객은 숙박 증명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메이가 당황해서 가방을 뒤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가방 지퍼가 터지면서 엄청난 일이 벌어졌습니다. 달러 지폐 다발이 바닥에 우수수 떨어졌어요. 유로화와 위안화도 함께 흩어졌습니다. 아, 이런. 왜 이런 일이? 메이가 당황해서 소리쳤어요. 금반지와 다이아몬드 목걸이도 바닥을 굴러다녔습니다. 주변 승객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어요. 저 사람들 뭐야? 여행 가방이 아니라 금고네. 저렇게 돈을 들고 다녀도 되나? 리젠이 얼굴이 빨개지며 소리쳤습니다. 나는 중국 최대 그룹의 회장이라고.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알아? 하지만 심사관은 전혀 동요하지 않았어요. 죄송하지만 여권이 직함을 증명하지는 않습니다. 규정을 지켜주세요. 리젠이 더욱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 돈이 내 신분을 증명하는 거 아니야? 호텔비도 미리 낼 수 있다고. 메이가 바닥에 떨어진 돈을 주우며 말했어요. 여보, 사람들이 다 쳐다봐요. 하지만 이미 휴대폰 카메라들이 번쩍이고 있었습니다. 다른 승객들이 신기한 듯 동영상을 찍기 시작했어요. 찍지 마세요. 찍지 말라고요. 메이가 손으로 얼굴을 가리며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이미 그들의 민망한 모습은 여러 사람의 휴대폰에 담겼어요. 심사관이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별실로 가셔서 추가 심사를 받으셔야겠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정밀 검사가 필요해요. 리젠이 분노에 차서 소리쳤어요. 이건 차별이야. 중국인이라고 이러는 거지. 하지만 아무도 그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부부는 별실로 끌려가게 됐어요. 2시간이 넘는 긴 추가 심사가 시작됐습니다. 바닥에 흩어진 돈과 보석을 주우며 메이가 중얼거렸어요. 이런 일이 생길 줄 몰랐는데. 리젠도 처음으로 당황한 기색을 보였습니다. 돈이 있으면 다 해결될 줄 알았는데. 과연 이들의 이탈리아 여행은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을까요? 사흘 뒤 리젠 부부는 피렌체에 도착했습니다. 로마에서의 불미스러운 일들을 잊고 새로운 마음으로 여행을 즐기려 했어요. 토스카나 지역에서 가장 유명한 레스토랑을 찾아갔습니다. 미슐랭 별 2개를 받은 곳이었어요. 여기가 그 유명한 레스토랑이구나. 리젠이 큰 소리로 말하며 입구로 들어갔습니다. 레스토랑 안은 조용하고 우아한 분위기였어요. 다른 손님들은 모두 작은 목소리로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웨이터가 정중하게 다가와 자리로 안내했어요. Buonasera.
이쪽으로 오세요. 리젠이 의자에 앉자마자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여기서 제일 비싼 와인 가져와. 돈은 걱정하지 마. 주변 테이블의 손님들이 깜짝 놀라 고개를 돌렸어요. 웨이터가 당황하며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희 와인 리스트를 보시겠어요? 아니야. 그냥 제일 비싼 걸로 가져와. 리젠이 지갑을 꺼내 흔들어 보였습니다. 이거 봐. 돈이 얼마나 많은지. 메이도 큰 목소리로 거들었어요. 우리는 중국에서 온 부자예요. 돈 걱정은 하지 마세요. 레스토랑 안의 분위기가 급격히 차가워졌습니다. 다른 손님들이 불편한 표정을 지으며 수군거렸어요. 그때 옆 테이블에 앉은 한국인 관광객 부부가 눈에 띄었습니다. 그들은 조용한 목소리로 웨이터에게 이탈리아어로 말했어요. Scusi, potremmo avere il menù del giorno? Grazie mille. 웨이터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Prego. Otto scelta. 한국인 부부는 정중하게 고개를 숙여 인사했어요. 반면 리젠은 더욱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아, 왜 저 사람들한테는 웃어주고 우리한테는 안 그래? 우리가 돈을 더 많이 쓸 수 있다고. 웨이터가 곤란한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조금만 조용히 해주시겠어요? 다른 손님들이 불편해하십니다. 리젠이 벌떡 일어나며 소리쳤어요. 뭐? 우리가 손님 아니야? 돈 많은 손님이 더 중요하지 않아? 레스토랑 매니저가 급히 달려왔습니다. 정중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실례지만 좀 더 조용히 해주시겠습니까? 이곳은 조용한 식사를 즐기는 곳입니다. 메이가 당황해서 리젠의 팔을 잡았어요. 여보, 사람들이 다 쳐다봐요. 하지만 리젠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건 차별이야. 동양인이라고 무시하는 거지. 한국인 부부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웨이터에게 정중하게 인사하며 팁까지 남겨두었어요. Grazie tante. Arrivederci. 웨이터가 깊이 고개를 숙이며 배웅했습니다. Grazie a loro. Arrivederci. 리젠이 그 모습을 보며 더욱 화가 났어요. 왜 저 사람들만 특별 대우야? 하지만 이미 주변 손님들의 시선이 차갑게 식어 있었습니다. 결국 리젠 부부는 제대로 식사도 하지 못하고 레스토랑을 나왔어요. 거리에서 메이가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여보, 뭔가 이상해요. 우리만 이런 대우를 받는 것 같아요. 리젠도 처음으로 의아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틀 후 베네치아에 도착한 리젠 부부. 세계적으로 유명한 산마르코 광장에 발을 디뎠습니다. 수많은 관광객들이 두칼레 궁전을 보기 위해 길게 줄을 서 있었어요. 리젠이 그 광경을 보며 코웃음을 쳤습니다. 저 사람들 참 한심하네. 줄을 왜 서고 있어? 메이도 고개를 저으며 맞장구 쳤어요. 맞아요.
우리는 다르죠. 리젠이 당당하게 줄을 무시하고 입구로 직진했습니다. 비켜봐. 급한 사람 지나간다. 줄을 서서 기다리던 관광객들이 당황했어요. 저 사람 뭐예요? 줄을 왜 안 서죠? 한 독일인 관광객이 영어로 말했습니다. Excuse me, you need to wait in line. 하지만 리젠은 무시하고 계속 앞으로 나아갔어요. 입구에 있던 궁전 직원이 정중하게 막아섰습니다. 죄송합니다. 모든 방문객은 줄을 서서 차례를 기다려야 합니다. 리젠이 큰 소리로 항의했어요. 나는 중국에서 온 VIP야. 돈도 더 많이 낼 수 있다고. 지갑을 꺼내 직원 앞에서 흔들어댔습니다. 이거 봐. 기부금도 낼 수 있어. 직원이 차분하게 설명했습니다. 죄송하지만 규칙은 모든 분에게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줄의 맨 뒤로 가주시기 바랍니다. 리젠의 목소리가 점점 커졌어요. 이건 차별이야. 동양인이라고 무시하는 거지. 내가 얼마나 돈이 많은지 알아? 주변 관광객들이 하나둘 휴대폰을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이상한 광경을 목격한 사람들이 영상을 찍기 시작했어요. 메이가 당황해서 리젠의 팔을 잡았습니다. 여보, 사람들이 찍고 있어요. 하지만 리젠은 멈추지 않았어요. 찍어. 마음껏 찍으라고. 세상 사람들이 이탈리아가 얼마나 차별적인지 알게 될 거야. 그때 줄 뒤쪽에서 조용히 기다리던 한국인 가족이 눈에 띄었습니다. 아버지는 아이들에게 조용히 설명해주고 있었어요. 이런 유명한 곳은 차례를 지켜야 한단다. 다른 사람들도 우리와 똑같이 보고 싶어 하거든. 아이들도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아빠. 우리도 차례를 기다릴게요. 그들의 모습을 본 다른 관광객들이 미소를 지었어요. 한 이탈리아 할머니가 한국인 아이에게 사탕을 건네주었습니다. Bravo bambino. 반면 리젠 부부 주변에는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몰렸어요. 모두 휴대폰으로 그들의 행동을 촬영하고 있었습니다. 궁전 보안요원까지 나타났어요. 문제가 지속된다면 퇴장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리젠이 마지막으로 소리쳤습니다. 이런 대우는 처음 받아봐. 중국인을 무시하지 마. 하지만 아무도 그의 편을 들어주지 않았어요. 오히려 줄을 서서 기다리는 다른 관광객들이 박수를 쳤습니다. 결국 리젠 부부는 궁전에 입장하지도 못하고 광장을 떠났습니다. 운하 옆 벤치에 앉아 메이가 울먹였어요. 여보, 우리가 뭘 잘못한 거죠? 리젠도 처음으로 자신감이 흔들리는 표정을 보였습니다. 분명히 돈이 있으면 다 해결될 줄 알았는데 그들이 모르는 사이에 촬영된 영상들이 인터넷에 퍼지기 시작했어요. 그날 저녁 베네치아 호텔로 돌아온 리젠 부부. 하루 종일의 피로에 지쳐 침대에 누웠습니다. 리젠이 습관적으로 휴대폰을 켰어요.
그런데 화면에 떠오른 알림의 개수가 심상치 않았습니다. 100여 개가 넘는 메시지와 댓글 알림이 쌓여 있었어요. 어? 이게 뭐지? 리젠이 의아해하며 첫 번째 알림을 눌렀습니다. 중국 최대 포털 사이트의 메인 뉴스에 자신들의 사진이 떠 있었어요. 제목을 보는 순간 리젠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Ugly Chinese, 이탈리아에서 국제적 망신. 기사 내용을 읽어보니 더욱 충격적이었어요. 중국 부유층 부부 로마 공항서 현금 다발 사건. 피렌체 레스토랑에서 소동, 베네치아에서 줄서기 거부. 메이가 다가와서 함께 휴대폰 화면을 보았습니다. 여보, 이게 우리 얘기예요? 더 아래로 스크롤하니 동영상들이 줄지어 있었어요. 조회수를 보고 메이가 기절할 뻔했습니다. 첫 번째 영상 조회수가 300만 회를 넘어가고 있었어요. 로마공항 현금 사건 영상이었습니다. 두 번째 영상은 500만 회 조회를 기록했어요. 베네치아 줄서기 거부 소동 영상이었습니다. 댓글을 읽어보니 더욱 참담했어요. 중국인의 품격이 이 정도인가? 돈이 있다고 예의까지 살 수는 없구나. 저런 사람들 때문에 중국 이미지가 나빠져. 부끄러워서 어떻게 중국인이라고 말하겠어. 리젠이 떨리는 손으로 다른 뉴스를 클릭했습니다. 이번에는 더욱 충격적인 제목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한국인 관광객, 이탈리아서 극찬받아. 예의 바른 한국 가족, 현지인들 감동. 같은 동양인인데 이렇게 다를 수 있나? 기사에는 한국인 가족의 모습이 상세히 소개되어 있었습니다. 피렌체 레스토랑에서 이탈리아어로 정중하게 주문하던 모습, 베네치아에서 아이들에게 질서의 중요성을 가르치던 모습, 현지인들이 한국 가족에게 보내는 따뜻한 시선들. 댓글들도 완전히 달랐어요. 한국 사람들 정말 예의 바르네. 교육이 다르구나. 아이들도 저렇게 차분해. 한국인들 보면 항상 존경스럽더라. 메이가 울음을 터뜨리기 시작했습니다. 여보, 우리가 이렇게 유명해질 줄 몰랐어요. 이런 식으로요. 리젠도 충격에 휩싸였어요. 소셜미디어를 확인해보니 상황은 더욱 심각했습니다. 해시태그까지 만들어져 있었어요. 해시태그 Ugly Chinese, 해시태그 이탈리아 망신, 해시태그 돈자랑. 전 세계 네티즌들이 그들의 영상을 공유하고 있었습니다. 영어, 이탈리아어, 프랑스어로 번역된 기사들도 쏟아져 나왔어요. Chinese tourists cause scene in Italy. Money can't buy respect. Bad behavior goes viral. 중국 내부 반응은 더욱 혹독했습니다. 우리나라 망신시키는 사람들. 저런 사람들 때문에 중국인 전체가 욕먹어. 해외여행 금지시켜야 해. 리젠이 절망에 빠진 목소리로 중얼거렸어요. 이럴 줄 몰랐는데. 정말 몰랐는데. 메이는 이불을 뒤집어 쓰고 흐느꼈습니다. 집에 어떻게 돌아가죠? 사람들이 다 알아볼 텐데. 그제야 리젠은 깨달았습니다.
돈이 모든 것을 해결해 줄 수 있다고 믿었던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를. 다음 날 아침 베네치아 운하가 내려다 보이는 호텔 발코니. 리젠은 하룻밤 사이 10년은 늙은 것 같은 모습으로 서 있었습니다. 인터넷에서 본 충격적인 현실이 그의 마음을 짓누르고 있었어요. 메이도 부은 눈으로 남편 곁에 다가왔습니다. 베네치아의 아름다운 아침 풍경이 펼쳐져 있었지만 그들에게는 보이지 않았어요. 운하를 따라 곤돌라들이 조용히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곤돌라에 탄 다른 관광객들은 모두 행복한 미소를 짓고 있었어요. 어젯밤 본 한국인 가족이 떠올랐습니다. 그들이 보여준 겸손하고 예의 바른 모습들, 현지인들로부터 받았던 따뜻한 환대와 미소들. 리젠은 자신들과 너무나 대조적인 모습에 깊은 생각에 빠졌어요. 돈이 있으면 모든 게 해결된다고 믿었는데. 리젠이 무거운 목소리로 혼잣말을 했습니다. 존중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게 아니구나. 메이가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어요. 여보, 진짜 여권의 힘은 돈이 아니라 태도인 것 같아요. 그동안 자신들이 얼마나 오만했었는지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공항에서부터 시작된 모든 일들을 차근차근 되돌아보았어요. 입국 심사관에게 소리를 지르며 돈을 자랑했던 순간, 레스토랑에서 다른 손님들의 평온함을 깨뜨렸던 행동, 베네치아에서 줄을 서서 기다리는 사람들을 무시했던 태도, 모든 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이제야 인정할 수 있었습니다. 리젠은 어린 시절을 떠올렸어요. 가난했지만 부모님께서 가르쳐 주셨던 예의와 겸손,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존중해야 한다고 하셨던 어머니의 말씀. 언제부터인가 돈이 많아지면서 그 모든 가르침을 잊고 살았던 것입니다. 메이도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았어요. 젊었을 때는 다른 사람들에게 항상 친절했었는데 부자가 된 후 변해버린 자신의 모습. 돈이 자신을 특별한 사람으로 만들어준다고 착각했던 어리석음. 두 사람은 조용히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50년 가까이 살아오면서 가장 큰 깨달음을 얻는 순간이었어요. 우리가 정말 바보였구나. 리젠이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돈만 있으면 세상 모든 사람이 우리를 존경할 줄 알았어. 메이가 남편의 손을 잡으며 말했어요. 이제라도 깨달은 게 다행이에요. 너무 늦지 않았다면 좋겠어요. 그들은 처음으로 자신들의 행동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불쾌감을 주었는지 이해했습니다. 중국인 전체의 이미지까지 실추시킨 것에 대한 죄책감도 밀려왔어요. 리젠이 결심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앞으로는 달라져야 해. 진정한 존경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자. 메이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예의와 겸손함을 되찾아야 해요. 돈이 아니라 인격으로 인정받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베네치아의 맑은 하늘을 바라보며 두 사람은 새로운 다짐을 했습니다. 남은 여행 기간 동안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겠다고 마음먹었어요. 진정한 변화는 지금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사흘 후 귀국을 위해 로마 피우미치노 공항에 도착한 리젠 부부. 일주일 전 이곳에서 벌어졌던 소동이 마치 다른 사람의 일처럼 느껴졌습니다. 이번에는 조용히 출국 수속줄 맨 뒤에 섰어요. 다른 승객들과 똑같이 차례를 기다렸습니다. 앞사람이 천천히 움직여도 조급해하지 않았어요. 메이는 예전처럼 화려한 보석을 착용하지 않았습니다. 단순하고 정갈한 옷차림으로 남편 곁에 서 있었어요. 리젠도 지갑을 꺼내 흔들어대지 않았습니다. 조용히 여권과 항공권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출국 심사대 차례가 되었습니다. 심사관이 여권을 받으며 간단히 질문했어요. 리젠이 차분하고 정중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관광 목적으로 일주일 동안 머물렀습니다. 이탈리아에서 많은 것을 배웠어요. 심사관이 의외라는 듯한 표정으로 리젠을 바라보았습니다. 일주일 전 소동을 기억하고 있었던 것 같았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전혀 다른 모습의 리젠을 보고 놀란 듯 했습니다. 여행이 즐거우셨나요? 심사관이 친근하게 물었어요. 리젠이 진심을 담아 대답했습니다. 네, 정말 값진 경험이었어요. 이탈리아 사람들의 따뜻함을 느꼈습니다. 심사관이 환한 미소를 지으며 도장을 찍어주었어요. Buon viaggio. 좋은 여행 되세요. 또 언제든 이탈리아에 오세요. 리젠과 메이는 정중하게 인사하며 심사대를 통과했습니다. 공항 면세점에서도 예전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였어요. 점원에게 큰 소리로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조용히 필요한 것만 구입하고 정중히 감사 인사를 했어요. 비행기 탑승을 기다리며 리젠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앞으로는 겸손하게 살아야겠어. 예의를 지키며 다른 사람들을 존중하는 사람이 되자. 메이가 잔잔히 대답했어요. 그래야 진짜 존경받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돈이 아니라 인격으로 인정받고 싶어요. 비행기에 탑승한 후에도 두 사람은 달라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승무원에게 정중하게 인사하고 감사 인사를 잊지 않았어요. 다른 승객들에게도 배려하는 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좌석을 바꿔달라고 요구하지도 않았고 큰 소리로 통화하지도 않았어요. 기내에서 리젠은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중국으로 돌아가면 어떤 시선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걱정되었지만 두렵지 않았어요. 이번 경험을 통해 진정으로 성장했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메이도 창밖을 바라보며 새로운 다짐을 했어요. 앞으로는 돈의 힘이 아닌 진정한 품격으로 사람들과 만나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상하이 공항에 착륙한 후 집으로 향하는 길. 리젠이 운전기사에게도 예의 바르게 인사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안전하게 운전해주셔서 감사해요.
운전기사가 깜짝 놀라며 고개를 돌렸습니다. 평소 리젠의 모습과는 완전히 달랐기 때문이에요. 집에 도착해서도 두 사람의 변화는 계속되었습니다. 가정부에게도 따뜻하게 인사하고 감사 인사를 전했어요. 리젠이 서재에 앉아 조용히 다짐했습니다. 이제부터 진짜 존경받는 기업인이 되자. 돈으로가 아니라 인격으로 인정받는 사람이 되겠어. 메이도 옆에서 고개를 끄덕였어요. 우리가 바뀌면 주변 사람들도 달라질 거예요. 진정한 품격을 보여주는 중국인이 되어봐요. 이탈리아에서의 일주일은 그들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돈의 힘만 믿고 살았던 과거와는 작별을 고한 것이에요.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인생에 대한 기대로 가득 찬 두 사람이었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